안녕하세요. 코인인사이트의 유성아입니다. 현재 사월 십팔일 한 시 육 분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의 시황을 확인하고 이어서 차트 분석까지 해볼 텐데 이 영상을 늦게 확인하신 분들도 제가 예상하는 진입가와 목표가를 같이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상을 확인한 시점에 아직 진입 타이밍이 늦지 않았더라면 더 좋고 늦게 확인을 하셨더라도 제 분석을 이후에 차트와 비교해 보시면 아마 제 말대로 차트가 흘러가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지금까지 영상에서도 지속적으로 맞춰왔고 운영하고 있는 이 소통방에서도 영상보다 여러 종목의 진입가와 목표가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드리고 있는데 저만의 관점으로 삼월달 하락장에서 이런 수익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힘든 장일수록 투자 전략이 굉장히 중요한데 제 영상이 여러분들의 매매 전략을 세우는데 도움이 된다면 좋겠습니다. 요즘 시장 분위기가 좀 싸늘합니다. 트럼프 발언 하나에 비트코인이 출렁하고 투자자분들이 많이 불안해하고 계시는데 이럴 때일수록 마음에 새겨두어야 하는 말이 있습니다. 패닉 속에서 팔지 마라. 두려움은 최고의 기회를 만든다. 지속되는 관세 전쟁으로 패닉 속에서 매도하는 투자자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매매 원칙만 잘 지키면서 버틴다면 두려움은 최고의 기회로 돌아올 것입니다. 필수적으로 지켜야 하는 이 매매 원칙 간단하게 한번 짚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 손절과 익절 기준을 명확히 정한다. 미리 정한 기준대로 딱 끊고 딱 챙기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 계획 없는 매수는 하지 않는다. 매수 전엔 항상 근거와 전략이 먼저입니다. 세 번째, 분할 매수, 분할 매도는 생존의 기본입니다. 한 번에 올인하기보다는 나누어서 진입하고 나누어서 수익을 챙기는 게 훨씬 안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네 번째, 시장 전체의 흐름을 체크한다. 비트코인이 빠질 때 알트코인 혼자서 올라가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큰 그림을 먼저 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테마나 뉴스에 휘둘리지 않는다. 뉴스는 지나간 일을 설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말 중요한 건 차트와 수급 흐름입니다. 이 다섯 가지 원칙은 늘 기본 같지만 흔들릴수록 더 지켜야 하는 원칙이라는 거. 오늘 할 비트코인 분석도 이 기준 위에서 시작해보겠습니다. 원칙만 잘 지켜가면서 영상 따라오신다면 수익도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리플 차트 분석에서도 지지 확인, 분할 진입, 그리고 실시간 대응 전략 등 원칙적인 접근을 강조해드렸고 실제로 예상했던 흐름 그대로 정확하게 움직였습니다. 십육 일 영상과 이후 차트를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이 상승 추세선 근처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는지 테스트하는 흐름이고, 상승 추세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의 흐름이 확인이 된다면 다시 단기 반등의 흐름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반등이 확실히 확인이 되면 이 점 육에서 이 점 칠 달러 부근에서 진입을 해주시고 일 차 목표가는 지지구간 일의 상단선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익절을 해주시고요. 이 차 목표가는 이 매물대 이 점 삼팔 달러 부근에서 나머지를 익절합니다.
이렇게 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오고 있는데 오늘의 주제 비트코인 역시 변동성 속에서도 원칙만 지켜나가시면 불안과 어려움이 훨씬 줄어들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 텐데 먼저 현재 시장 분위기를 간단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요즘처럼 장이 불안정하게 흘러가는 상황에서는 투자 판단이 더욱 어려워지기 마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 심리 지표를 보면 한 가지 방향성을 잡을 수 있는 단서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시즌 지수가 십칠 점으로 어제보다 이 점 오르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백 개 코인 중에서 비트코인 초과 수익률을 낸 다른 알트코인의 비율이 낮다는 의미이고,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여전히 비트코인 전략을 세우는 게 유리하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또 공포 및 탐욕 지수는 어제보다 이 점 오른 삼십이 점으로 공포 구간에 머물러 있지만 최근 극단적 공포 상태였던 십오 점에서 꾸준한 회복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표들은 시장이 점차 안정되면서 반등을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비트코인이 단기 조정을 받고 있음에도 가격이 일정 범위 안에서 잘 버텨주고 있다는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누가 이 비트코인을 들고 있는가라는 점인데요. 과거에는 개인 투자자 중심의 흐름이었다면 지금은 기관 투자자와 대형 기업이 이티에프나 직접 매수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꾸준히 축적하고 있습니다. 특히 블랙록의 아이비아이티 그리고 스트래티지 같은 기업들이 대규모 물량을 보유하면서 시장의 매도 압력을 막아주는 지지대 역할을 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on-chain 데이터를 보면 천에서 만 비트코인을 들고 있는 고래 투자자들도 이월 이후 꾸준히 매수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올해 일 분기 기업의 비트코인 누적 매수량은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장기 관점에서 본다면 비트코인은 단순한 투기성 자산을 넘어서 기관과 기업들이 축적하는 디지털 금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런 흐름 속에서 최근 금값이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면서 비트코인도 이제 따라오지 않겠냐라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금이 고점을 찍고 백 일에서 백오십 일 뒤에 비트코인이 비슷한 흐름을 보였다는 분석도 있고요. 이 흐름이 반복된다면 올해 삼, 사 분기쯤에는 비트코인의 새로운 랠리가 시작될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비트코인의 구글 검색량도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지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에프오엠오 장세, 즉 놓치면 안 될 것 같은 분위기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조용한 신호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기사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차트 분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한 시간봉 기준으로 봤을 때 삼각 수렴 패턴을 형성한 뒤에 새벽 한 시경 거래량이 수반되면서 삼각 수렴 패턴의 상승선과 하락 추세선을 상방 돌파한 모습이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상승세가 전 고점을 뚫는 데 실패했고 지금은 상승 채널 중단선 부근에서 횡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캔들은 초록색 상승 추세선 위에서 안착해 있는 흐름으로 아직까지는 상승 시나리오에 무게가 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상승이 이어지기 위해서는 노란색 상승 채널의 중단선을 돌파하는 것이 핵심 조건입니다. 만약 이 중단선을 돌파하고 그 위에서 지지를 받는 흐름이 확인이 된다면 진입 시점은 약 팔만 오천이백 달러 부근이 됩니다. 일 차 목표가는 네 시간봉 기준 에프브이지 상단선인 팔만 육천이백 달러 부근으로 잡아주시는데, 만약 이 지점을 강하게 돌파해주는 모습까지 나온다면 채널의 상단선 또는 지지대의 팔만 육천칠백 달러 부근까지의 추가 상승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대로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열어두어야 합니다. 특히 지금처럼 최근에 돌파했던 하락 추세선을 다시 하락 돌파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단기적인 조정 시나리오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이 경우에는 아래로 지지작용을 할 수 있는 구간들이 많은데요. 일 차 진입은 초록 상승 추세선 부근인 팔만 사천육백 달러 부근에서 지지를 받는 것이 확인된 이후에 진입하시는 것이 보수적인 접근입니다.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온다면 일 차 목표가는 다시 중단선인 팔만 오천이백 달러 부근으로 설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지지를 받지 못하고 하락이 이어진다면 이 차 진입은 채널 하단선 부근인 팔만 삼천육백 달러, 삼 차 진입은 지지 구간 에프브이지의 상단선인 팔만 이천 달러에서, 그리고 사 차 진입은 매물대 부근의 팔만 육백 달러 부근에서 각각 분할 진입으로 대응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차 진입 이후부터는 시장 흐름에 따라 실시간 유동적 대응이 반드시 필요하며 목표가 또한 시장 상황에 따라서 조정될 수가 있습니다. 실시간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안내된 링크를 통해서 소통방으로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현재 전반적으로 회복장이기는 하지만 금리 인하가 늦춰질 수 있다는 전망과 함께 자금 유입 속도가 다소 느려질 수 있다는 점은 체크하고 가셔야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비트코인의 흐름과 함께 하락 상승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까지 정리해봤는데요. 지금처럼 시장이 출렁이는 구간에서는 정확한 타이밍과 실시간 대응 전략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실시간 소통방에서 지금 분석드린 포인트들에 맞춰서 구체적인 진입 타이밍과 분할 매수 전략까지 계속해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은 어떻게 될까 궁금하신 분들도 많으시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상 설명란이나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여기 선택사항에 보유 종목 진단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체크하셔서 신청을 해주시면 시간 관계상 모두는 어렵겠지만 몇 분을 추첨해서 연락드리고 전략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은 신청해주시는 분들 모두 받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신청하셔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정확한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